어, 지난번에 그린톡톡 삼 회 엽면 살포하여 영상 올렸고, 어, 오늘은 육 회 어, 그린톡톡 살포한 어, 지금 마늘밭입니다. 집 앞 텃밭에 심어 놨는데, 어, 간부 굵기를 보면 어, 이쪽이 그린톡톡을 살포한 자리고, 이쪽은 보시다시피 그린톡톡을 살포하지 않은 마늘밭입니다. 간부 굵기를 보면 예, 십오 밀리미터 엑셀 파이프와 비교했을 때, 어, 많이 왜소합니다. 어, 그린톡톡을 살포한 밭에 와서, 어, 간부 굵기를 십오 밀리미터 엑셀 파이프와 비교를 했을 때, 어, 거의 굵기가 거의 같, 같습니다. 아, 이 정도로 지금 차이가 나고 있는데, 아, 지금부터라도 그린톡톡을 살포하지 않은, 어, 마늘밭에는 지금부터라도 그린톡톡을 살포할 예정입니다. 어, 아무튼 그린톡톡 효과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수확을 하면 다시 한번 더 영상 올리겠습니다.